예, 우리나라의 장애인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옛날 산업화 초기에는 그 공장에서 일하다가 그 산재로 그렇게 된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. 물론 선천적인 장애인도 있지만 그렇게 후천적으로 된 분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그 어떤 데는 저도 깜빡깜빡 놀랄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그런 그 신체 장애인보다도 더 그 한심한 사람들은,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. 더 우리가 그 깊이 생각해야 될 사람들은 정신장애인입니다. 이 정치권에서는 와서 말하는 거 보면은 저게 정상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정신장애인들이 많이, 많이 있습니다. 그 사람들까지 우리가 포용하기는 좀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